저분께
리얼리?
정면에서 볼 거예요?
자리가 없어.
나가야 되니까.
여기서도 자리가 없어요.
원래 여기 앉.
아니야, 아니야, 부끄러워. 부끄러워.
존경을 못 받아.
아 뭐야 이렇게 웨이브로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바로 해? 어떻게 할 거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떻게 했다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해봐 해봐 해봐.
아 왜 그러세요?
발연기 아니야 발연기?
엄마 한 카트 다음이다 너.
이렇게 네.
몽현이 감정신이니까 다 조용히 해.
아니에요? 맞잖아. 맞아 맞아. 어, 아니죠.
맞잖아.
아, 됐어 됐어.
자, 몽현이 감정 흐트러져.
네, 갑니다.
저예요.
자, 가볼게요.
왜?
아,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속이 안 좋지?
카트 잠깐만요.
야, 뭐.
예. 예, 예, 예. 예.
아유 감정 좋았는데. 아.
네, 네, 네.
왜 뒤에서?
우리 뭐에 다시 하냐면은
왜 그래?
아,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속이 안 좋지?
애, 애기? 애, 애기? 우, 우리 애기? 모, 몽현이랑 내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와! 와 드디어 우리 애기다! 애기야! 어디야? 애기예요, 애기예요.
카트, 카트. 그렇게 말고 좋아서요.
중간에
예, 예. 잠깐만요. 벌레 잡으세요.
아니 근데 중간에 벌레가 여기.
네. 자, 에디팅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에디팅.
언제든 배고프면 다 해줄게. 가만히 앉아있어 먹여줄게. 하루
몽현이랑 내 애기.
내가 하루 종일
우리 애기요? 우리 애기? 와, 와, 드디어 우리 애기다! 애기야! 아유, 우리 애기 생겼어요.
아, 와, 와, 우리 애기다. 우리 애기야 어떻게? 아기가, 우리 애기가 어떻게 하냐?
나는 진짜 정말 미쳤나봐. 미쳤나봐. 난
카트! 네, 됐죠?
끝났다가.
잠깐만요.
우리 애기다 엔딩.